MBC Everyone.
분위기 있는 브라운 컬러와 사랑스러운 핑크 컬러의 색다른 만남. 브라운 로맨틱 메이크업. 얇고 투명한 피부와 세련된 블루 포인트가 돋보이는 블루 엣지 메이크업. 한국과 일본을 대표하는 톱 메이크업 아티스트들의 핫 컬러 메이크업.
진짜 예쁘다.
지금부터 시작됩니다.
담비 씨, 블루 하면 어떤 이미지가 떠올라요?
네. 뭐 아무래도 좀 시원하고 뭐 청량감 있는 그런 느낌 아닐까요?
그렇죠. 네, 저는 오늘
그쵸?
예술가다.
바다 표면에 있는 블루를 좀 표현을 해주려고 해요.
네. 표면.
그 블루 느낌을 잘 표현을 하려면 사실은 피부가 좀 매끄럽게 마무리가 돼야 블루가 예뻐 보일 수가 있어요.
그쵸, 그쵸.
그래야 과하지 않은 블루도 딱 투명하게 보일 수가 있거든요.
네네.
그래서 오늘은 블루로 쓰지 않은 블루 메이크업을 해볼 거예요.
블루의 느낌.
네, 네.
네네.
일단 내추럴한 펄이 함유된 메이크업 베이스를 얼굴 전체에 좀 발라줄 건데요.
네. 네. 굳이 이렇게 메이크업 베이스를 따로 해야 되는 이유가 있나요?
당연히 해야 돼요. 왜냐하면 메이크업 베이스로 정돈을 하지 않으면 그거를 파운데이션으로 다 정리를 하려고 하는 심리가 작용을 하거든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파운데이션을 두껍게 쓰게 돼요.
그쵸, 그쵸.
그래서 파운데이션을 얇게 쓰려면 메이크업 베이스를 꼭 써주세요. 네.
기초를 단단히.
네. 자, 다음에 파운데이션을 하기 전에 바로 이 난리가 났던
네. 아.
우리 좋아하는 거.
<laughs> 네, 컨실러를 쓸
뭐예요, 뭐예요?
네네.
건데요. 아, 현희 씨는 이거 모르는구나.
이거 또 히트 났잖아요.
네, 저
<laughs>
예.
몰라요. 저만 모르는 거예요?
매직을 경험해봐요.
저만 모르는 거예요?
매직을 경험해봐.
보면 네, 이렇게 하늘색이 나와요.
블루인가요? 블루는 또 붉은기 커버에 또.
아니, 저는
어머! 기억하고 있어.
그렇죠. 붉은기 커버 그리고 또 핑크는 다크서클.
어머!
어머, 내가 알던 담비가 아니야.
뭐야, 손담비!
역시 모범생.
어머.
나아지고 있어요.
일본 와서 더 빛을 보이네.
감사합니다.
<laughs> 지금 모델 같은 경우도 이 콧망울 있는데 약간 붉은기가 좀 있고요. 손가락을 이용해서 발라줄 건데 이 손가락을 이용한 팁을 하나 더 말씀을 드리자면 조금 이렇게 밀착력 있게 발라줄 땐 중지를 사용을 하세요.
네네. 아, 중지를.
네. 그리고 섬세하게 바를 때는 약지를 쓰는 건데 지금은 굉장히 피부에 밀착력 있게 발렸을 때 훨씬 더 효과가 좋으니까 중지를 이용해서 이렇게 해서 붉은기를 살짝 잡아줬어요.
진짜 훨씬 더 붉은기가
귀족이야.
어머, 그러니까요.
자, 다음은 네, 입 주변이 좀 칙칙한 경우들이 많아요.
핑크. 입 주변 진짜 중요한 것 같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마무리.
네, 그래서 입 주변을 좀 커버를 좀 해주게 되면 훨씬 더 립스틱이 예쁘게 색이 발색이 되죠.
네네.
다음은 이제 파운데이션을 할 건데요.
네.
본인 피부톤보다 한 톤 밝은 조금 화사한 느낌이 이 T존과 V존에서 느껴지면 나머지 이 브러쉬에 남은 여부는 이렇게 연결만 해주면 돼요.
한 톤 밝게. 예, 예.
근데 진짜 전혀 여러 개 받은 티가 하나도 안 나.
그러니까요.
그게 신기한 것 같아.
그냥 자기 원래 피부가 좋은
좀 약간,
맞아요.
그러니까.
것처럼.
어머,
보세요.
네네.
어머, 진짜 너무 예쁘다.
파운데이션 해야 되는구나.
훨씬 동안 피부.
제가 아까 블루를 쓰지 않은 블루 메이크업을 한다고 그랬잖아요.
네네.
이게 크림 섀도우예요.
색깔 예쁘다.
네, 색깔 너무 예쁘죠?
네. 네네네.
발색이 좋고 밀착력이 완벽한데 번지지가 않아요. 그래서 얘를 제 라이너로도 쓸 수가 있거든요.
아이라이너로 하시는 거예요?
네, 그래서 라이너로.
또 쓱쓱 싹싹 하셔.
네.
네, 저렇게 쉽게.
근데 색감 너무 고급스럽다.
그니까요.
그러니까요.
저는 워낙 대충 하는 메이크업을 좋아해가지고 이 메이크업은 특히나 대충 해주세요.
근데 정말 대충 하셨는데 진짜 딱 눈매가 또렷하게 깊어진 것 같아요.
그쵸.
뭐.
젤 라이너를 전체적으로 쌍겹 부위에 바르고 언더 부분에 발라주면서 이미 아이라인을 그린 것처럼 눈매가 이제 잘 잡혔어요.
그쵸. 예.
그 위에 파우더 처리를 하듯이 그냥 이렇게 쓱쓱 발라주세요.
그냥 쓱쓱이요?
네, 이 펄을.
그러니까 섀도우를 한 번 더 덮어주면서 더 은은한 색감 표현과 동시에 또 지속력도 높여주는 그런 역할을 하는 거구나.
그렇죠. 맞아요. 맞아요. 그렇죠.
완전.
네.
똑똑이가 또 한 명 나오게 생겼어.
그니까요.
<laughs>
감사해요.
이어가는 거죠.
이러다가 나 나오지 말라고 하겠어.
이렇게 되면 포인트도 되면서 하이라이트가 동시에 되는 아주 손쉽게 할 수 있는 블루 메이크업이 되는 거죠. 그런 다음에 블루 컬러 메이크업의 마무리를, 그렇죠, 이 블루
마스카라?
블루
컬러의 마스카라로
어머, 무슨 색깔이야?
마스카라, 어머, 어머, 어머.
할 거예요.
어머.
그래서 블루 느낌은 충분히 나지만 부담스럽지 않은 블루 메이크업이 되는 거죠.
어.
그래서
네, 네.
어머.
엣지를 얘로 주는 거예요.
아, 아이라인 안 그리고 바로 그냥
네.
그렇죠.
마스카라.
네.
정말 멀리서 봐도 그 잉크 블루가 탁 눈에 띄어요.
네.
저번에는 레드를 한번 했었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근데 이번에 또 블루 하니까 또 느낌이 색다른데요?
근데 담비 씨 기억력 진짜 짱이다. <laughs>
다시 돌려보기 되게 많이 해요. 그래서 인터넷.
<laughs>
우리 담비 씨 바빠서 어떡해.
<laughs> 아니, 자기 모니터.
너무 바쁘다. 모니터도 해야지.
근데 마스카라를 딱 하고 나니까 아까 말씀하셨던 엣지가 생겼어요. 블루
그니까.
네.
엣지 메이크업이라고 하셨는데 엣지가 생긴 것 같아요.
맞아요.
그렇죠.
바다 표면.
근데 사실 이제 요렇게만 하는 것도 조금 제가 보기엔 좀 평범하고요. 여기에 좀 더 특별함을 주기 위해서 제가 이제 블러셔를 할 건데요.
또 있나요? 네네.
더요?
표현이요.
붉은기가 싹 빠져있는 담백한 오렌지 컬러를 이용해서 블러셔를 해줄 건데요. 지금 이 귀밑머리들이 다 이렇게 있잖아요.
너무 예쁘다.
네네.
귀밑머리들 만져보면 가장 돌출된 광대 부위가 있어요.
있어요, 있어요.
네네,
맞아요.
네, 이 부분을 약간 15도 각도로 위로 올라간다는 기분으로.
여기. 눈에.
석양의 태양이 여기 머무른 거야.
어머,
피부가.
네.
뮤즈분 얼굴에 지금 휴가 오셨어요.
그니까요.
지중해 휴가.
그러니까요. 맞네요. 휴가 오셨네요.
맞아요. 하고 다니시래요.
자, 여기까지 하면 블루 엣지 메이크업이 완성입니다.
네. 아, 그러면 원장님 이렇게 맞췄으니까 뮤즈분이 또 거울을 안 볼 수가 없을 것 같아요.
네. 네.
짜잔.
<laughs> 마음에 드네, 마음에 드네.
좋아. 좋아하는 것 같아.
華やかになりました。
야, 완전 저 진짜 예쁜 것 같아요.
블루 엣지 메이크업 스텝 1. 내추럴한 펄이 함유된 메이크업 베이스로 피부톤을 화사하게 보정한다. 스텝 2. 블루 컬러의 슈퍼 컨실러로 붉은기를, 핑크 컬러의 슈퍼 컨실러로 칙칙한 부분을 집중 커버한다. 스텝 3. J타입 파운데이션을 T존과 V존 위주로 얇게 펴바른다. 스텝 4. 퍼플 컬러의 크림 섀도우를 쌍꺼풀 부분에 바른 후 그 위에 실버 컬러의 펄 아이섀도우를 eye hole까지 넓게 펴바른다. 스텝 5. 블루 컬러 마스카라를 속눈썹 모근부터 꼼꼼하게 바른다. 마지막으로 오렌지 컬러 블러셔를 얼굴 외곽 라인의 광대뼈 윗부분을 향해 넓게 펴바르면 완성! 얇고 투명한 피부와 세련된 블루 포인트가 돋보이는 엣지녀로 변신 성공!